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연중 제8주간 화요일입니다. 긴 사순시기와 부활시기를 마치고 이제 연중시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일독서는 집회서 35장의 대목으로 참된 제물, 영적인 제물에 대해 말하는 대목입니다. 눈에 보이는 물질을 넘어 율법을 지키는 것, 계명을 지키는 것, 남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 다른 이에게 자선을 베푸는 것 등이 참된 제물과 제사입니다. 물론 물질로 제물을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까워하지 말고 기꺼운 마음으로 바쳐야 하는 것이 또 제물의 정신입니다. 똑같이 해야 할 일을 하면서도 마지못해 하는 것과 적극적으로 하는 것은 상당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독서 대목에서 그분에게 뇌물을 바치지 마라 하는 말씀을 눈여겨보아야겠습니다. 율법이나 계명을 소홀히 하면서 이웃과 가족을 등한히 여기면서도 하느님께 제물을 많이 바치니까 또 나는 기도 시간을 많이, 많이 할애하니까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하느님께 뇌물을 바치는 함정에 빠지는 것입니다. 뇌물이 통하는 상대는 하느님이 아니라 우상입니다. 세상에서도 공정한 사람에게는 뇌물이 통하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공정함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하느님께 뇌물이 통할 리가 없습니다. 부정한 제물, 곧 뇌물은 하느님을 자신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교만한 생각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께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스승님을 따랐습니다 하고 말합니다. 베드로 사도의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큰 약속을 주시면서 더불어 어려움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사람은 박해도 받고 어려움도 겪겠지만 축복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축복을 받기 위해 자신의 생활을 온전히 이어가기가 얼마나 힘든지 첫째가 꼴찌되고 꼴찌가 첫째 되는 이들이 많을 것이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사실 어떤 결심을 하기도 어렵지만 그 결심을 지키기도 쉽지 않습니다.
어느 날 어느 순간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움직이시고 새로운 삶을 권고하실 때는 전폭적으로 새롭게 살아보자고 결심하지만 시간이 흘러 조금씩 이거는 안 해도 될 거야, 이거는 빼고 저것은 어렵고 하다 보면 어느새 전과 똑같은 생활로 돌아가 있거나 때로는 전보다 더 못한 생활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내가 계속 움켜쥐고 있으려는 것이 무엇인지, 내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움켜쥐고 있는 것은 내려놓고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은 뿌리치려는 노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봄으로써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 하느님께 합당한 제물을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을 충실히 따를 수 있는 은혜를 간절히 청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